자, 녹화를 시작하고요. 지금부터 뭐 할 거냐면, 지금 방송을 킨다고, 키고 지금까지 한 여섯 시간 반 동안 템 세팅을 했어요. 구독해주시고, 알림 설정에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구독, 알림.
어, 코디 끝났다.
나 지금 사천만 원밖에 없어.
Yes. 이쁘죠?
<laughs>
오케이. 그래도 대가리는 바꿔야지. 딴 건 몰라도. 볼게, 얼굴부터. 자, 하나, 둘, 셋. 아!
아, 안 돼!
아, 존나 극혐이야. 아, shut the fuck.
왜?
아! 아, 존나 싫어. 이거 어떡하지?
존나 그거 같다. 태어나다가 만에 같아.
아, 너무 못생겼는데? 자, 가자. 제발 쓰레기만 나오지 마라. 얍! 얍! 아!
아! <laughs>
아, 어떻게 제일 쓰레기 두 개 걸리냐? 얍! 어? 어, 나쁘지 않은 거 같아, 그래도 머리.
어, 나름.
바꿔.
괜찮아, 괜찮아.
바꿔, 바꿔, 바꿔.
돌려봐.
그놈, 앙증 무소유. 쓰리, 투, 원, 고!
괜찮네.
신비로운 분. 그래, 뭐 나쁘지 않다. 이 정도면.
어, 어,
오케이, 됐다. 끝났다, 얘들아. 이거 세 개 됐지. 이러면 됐지. 내게 거역한 자여, 어리석음에 대가를 치를 것이다. 그리고 그 개, 그리고 그 대가는 결코 너 혼자서 온전히 감당해낼 만한 것은 아닐 것이다. 얘 배 타고 가는 거 맞지? 사우스베리.
Nope.
여기 어디야? <laughs> 왜 일로 왔어?
오케이, 거의 다 깼어. 아, 드디어 받았어. 아, 존나 빡세, 진짜. 개 짜증나. 안해? 원호, 어, 원호라고 말하는 순간 바로 떴어.
하, 떴어.
어, 어, 이거 쓰자, 그냥. 럭도 붙었네. 자, 이제부터 육성 시작할게요. 바로바로 쭉쭉 올려보자, 레벨업. 일단 장소부터 커닝타워 갈게요, 커닝타워. 자리 있는 거 확인하고. 오케이. 여기서 할게요. 경험치 쿠폰 다 빨고, 도배 쿠폰, 경고 한 개 뿌리고. 응? 아니, 아니, 괜찮아. 오케이, 레벨업.
잘 오른다.
오늘은 여기가 두 배예요, 두 배. 사양, 사양 경험치가. 와, 경험치 오르는 거 봐.
오, 생각보다 금방 오르겠는데?
미쳤어. 와, 오르는 거 봐. 미쳤네. 이벤트 장난 아닌데?
나는 왜 이렇게 안 오르는 것 같지?
이거 렉 높잖아. 와, 경험치 미쳤네. 야, 개 잘 오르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우와, 오씨, 경험치 봐. 미쳤어. 야, 멋지다.
근데 오늘 leveling하기 딱 좋다.
오케이. 또 레벨업. 오케이. 오케이, 레벨업. 진짜 게이드.
아, 서러워.
오, 잘 나온다.
열일곱 개야. 열일곱.
아, 제발 잡아줘, 친구들아. 제발. 형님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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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쎄, 개쎄, 개쎄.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오, 개쎄, 개쎄. 빨리 잡아. 아, 게이드.
응.
내가 하려나? 오, 업했어. 우와, 씨, 미쳤네. 이업하네. 야, 씨, 늑대 한번 들어갔다 이업했어. 어, 원호도 방송 보고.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수공이 백만.
좋아.
Yes.
네, 좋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돈이 없네. 오케이.
근데 애들 갑자기 다 조용해졌어.
백오십팔 됐으니까 바로 지방본.
대박.
부터 지금까지 백육십.
원원은 물량 먹
오케이. 백육십이. 저걸로 있 아니야.
오백만 원씩 터지고 있어.
<laughs>
<laughs> 아, 내 일억 다 터졌어. 네.
코어챔스톤 먹는데 오백만 원씩 터지고 있대.
아,
<laughs>
아,
오, 그렇지, 그렇지. 딜, 딜, 그렇지, 그렇지. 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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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더. 그렇지, good.
오.
Good. 아, up하고 지금 또 경험치 이만큼 오른 거야? 돌았네. 그때 경험치 장난 아니네. 순식간에 이억. 오케이, level up.
아, 비롯돼서 안 눌려. 한 번 맞나? 그래, 못 봤는데? 이 번. 일 번. 어, 못 봤어, 또. 이 번.
아, 쉣!
아!
아, 개 짜증나네. 아우, 씨. 아, 경손실 일 분 존나 짜증나, 진짜. 어.
고마워.
홀로! 오케이. 아, 그렇지. 야, up 존나 빠르겠다, 이거.
나와.
백칠십 찍는다, 여기서. 아, 경험치 올라가는 거 봐. 우와. 오, 쭉쭉 올라가, 쭉쭉 올라가.
아.
아, 생각보다 많이 안 오르는데, 근데? 더 빨리 오를, 오를 것 같았는데. 오. 아! 오케이, 오케이.
음.
오, 백칠십. Level up. 네. 별짓 다 해.
게임 끝나고
네. 고문대 좀 아깝다잉. 오케이, 장소 이동할게요.
어디로 가? 나도 데려가.
여기.
<laughs> 성운의 패배.
여기, 여기. 어, 황야들 여기.
아, 백팔십일. 이렇게 사냥할 거야. 아!
아,
제발, 많이 올라가자. 아이씨. 그래도 업했다. Yes!
그냥 인내심만 있으면.
어, 하면, 온다고? 와, 경험치 많이 오르는 거 뭐야. 오케이. 합류 써있는 건 다 먹. 다시 담아 당황했네. <laughs> 오케이. 이업 남았네. 음. 육억인데? 자, 레벨업! 오케이. 이렇게 해서 현김에 이백 렙 찍기 켠왕 종료했습니다. 총 정확히 여섯 시간 걸렸네요. 신기하게도 정확히 여섯 시간 걸렸네요. 근데 맞춘 거 아닌데 어떻게 딱 여섯 시간 소요했네요. 음, 봐주신 분 감사하고요. 그리고 도와주신 분들, 우리 매니저 두 명 고마워요. 도와주신 매니저 두 명 고맙고, 백사십부터 템 맞춰서 이제 켠왕을 해봤는데 이게 이벤트 덕분도 있어요. 그리고 도핑을 최대한 다 했고, 할 수 있는 도핑을 최대한 다 했고, 그리고 새벽 시간이라서 자리가 많았어요. 사냥할 수 있는 자리가 많았고, 뭐 폴로나 프리토 들어가면 두 배 경험치 받았었고, 그리고 두 배 경험치를 끊임없이 빨았어요. 심볼도 받았고, 그렇게 해서 총 여섯 시간 걸렸습니다. 정확히. 제가 녹화를 종료합니다.